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스스로 트는다고?
어.
<laughs> 갑자기?
<laughs> 어?
저 지금 약간 조금 취했거든요, 약간.
음. 아이, 어.
정신이 약간 좀 멀쩡하지 않은데.
아, 근데 내가 유미니까.
내가 아무리 술을 마셨더라도 설마 삼덕님한테 질까?
응. 아니, 데려는 가야지. <laughs> 일단 데려가야지. 아니, 버리고 가면 어떡해.
아, 유미가 컵라면을 안 먹었나봐?
어.
<laughs> 바로 붙었어야지.
아, 이거. 와, 이거 진짜.
아, 리씨 안 하는 거 죄송합니다.
어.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봐. 이거 지금 느낌 나오죠, 이거? 느낌 나오죠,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뭐야. 아, 이거.
빡겜합니다. 빡겜. 빡겜 할게요.
뭐, 오케이. 보이세요, 여유? 여유 보이세요, 지금?
뭐지?
아, 빠세요!
저 이거 뭐지? 좀 아프네?
자, 이때 Q 찍는 센스? 힐 안 주는 센스? 아, 진짜 설마 죽어?
좀 아쉬운데? 살짝 아쉬운데?
와, 내가 살렸다. 와, 당신 내가 살렸어.
이거 집에 안 가도 되나? 혹시?
아이, 그건 내 생각엔 안 될 듯. 아! 내 생각엔 안 될 듯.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응.
저 이거 압박해야 돼요, 이거. 우리가 좀 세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일단.
뭐야, 이거.
아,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자, 이제 압박해주고. 봤냐? 봤냐? <laughs> 봤냐? 오호. 아이씨. 아이씨, 이거 버스 기사가 이상해요. 야!
유미 뭐죠?
야! 아니, <laughs> 뭐야?
유미 뭐죠? 유미 이거 뭐지? <laughs>
<laughs> 아니, 버리고 갔어요.
나한테 붙어있는 거 아니었나?
어, 나도 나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어? 이거 니코 오는 건가? 어, 니코 오는 거네?
이거 쳐줘야지, 이거. 아, 뭐해! <laughs> 뭐해?
유도. 방심 유도 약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이 친구가 못하는구나 생각할 수 있게끔 약간 방심 유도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자, 지금 집중했죠, 지금, 밤님? 뭐해? 어, 뭐해? 아, 뭐해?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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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생을 살아가네.
와! 맞아!
저거를 기생을 해가지고 살아가네. 뭐지 이거?
<laughs> 나 원딜이다. 애들아, 나 원딜이다, 이거.
원딜이 후반이야.
아,
야, 나 망한 것 같은데, 나 지금. 좀, 야, 느낌이 좀 싸한데, 지금?
아, 캐틀 서폿이라니. 아, 진짜. 집 가자, 집 가자.
아, CS 먹어야 돼요.
아, 저 집 갔다 옴.
네, 갔다 오세요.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 버스, 저기가 조금 차이 난다, 얘들아.
천천히 할게요.
뭐 이런 말 안 하려 그랬는데. 이거 미드 같이 가줘 해도.
일단은 지금
응.
bottom이 막 약간 밀리고 있으니까 좀 안정적으로 할게요, 그냥 아예.
오케이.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디 갔어?
뭐지? 왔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야, 나 데리고 가! <laughs> 선생님, 저 데리고 가셔야죠.
죽을 뻔?
저 데리고 가셔야죠.
죽을 뻔했는데?
나 깜짝 놀랐잖아요, 선생님. 아이고. 어허. 이거 괜찮아요, 이거. 힐 줬죠? 힐 줬어.
근데 bottom 갱이 왔는데 갱이 어디 갔죠? 정글 어디 갔죠?
아!
이거를 막타를 먹는다고?
아, 못 버티!
잠깐만. 이거는 선 넘지 않았나, 이거는?
아, 못 버티!
이거는 선 넘지 않았나, 이거 지금? <laughs> 잠깐만.
아, 내가 원딜띠.
이거를 먹는다고?
아,
대포를?
아, 꿀맛.
대포를 먹는다? 오케이, 확인.
뭐?
알겠습니다. <laughs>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나이스.
또 이걸 또 유미가 어시를 먹네.
후후!
확인, 확인.
개꿀따, 개꿀따, 개꿀, 개꿀, 개꿀따.
이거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못 이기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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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아! 아, 캐틀!
<laughs> 캐틀.
저기 뭐 서포터 와드 없나요?
아, 잠시만요. 아!
이거를 같이 박는다고?
아!
<laughs> 잠깐만. 이렇게 호흡이 안 맞나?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어시가 쏠쏠하네요. 2, 3, 2네요.
저도 먹긴 했거든요.
아, 오케이. 아, 053. 어디 지옥 번호도 아니고. 아닙니다. 이거 너무 뭐라 그러면은 우리 캐틀 힘들 수 있으니까. 아, 뭐야. 야, 이거 핑와사도 안 될 것 같은데?
울라프도 망했네요.
오케이.
아, 이거 가능할 수 있을까? 이거 지금은 가능한가, 지금?
여기! 여기! 와! 자, 됐다! 오케이. 어시 먹었다.
이걸 어시를 먹는다고?
어시 묻혀서 홀짝홀짝?
실화인가, 이거?
홀짝?
재밌구만. 재밌어.
아, 베베띠. 아, 베베띠. 하지만 우린 어떻게 되었는가? 뭐 하나 거세요. 그러면 한 3, 4판 해드릴게요. 3, 4판 해드릴게요.
이번에 지면은
세상 날려줬어. 오케이.
저스트 댄스 3곡 하겠습니다. 3곡.
저스센스 세 곡이요?
네.
아, 이게 뭐가 메리트가 있지? <laughs> 어? 뭐가 메리트가 있지?
Make a mistake, Murph.
제가 이번에도 지면은 여장하겠습니다.
네네. 오케이. 그럼 저는 뭐 할까요?
남장 하셔야죠.
아, 오케이.
No, don't let me leave, Murph!
오케이.
No! No!
유미 안 하고요. 기생 안 하고 카이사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카이사요?
네, 카이사 해가지고.
서포터라고요?
네.
그러면 제가 서포 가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오케이.
삼덕님 남자가 한번 보죠.
아, 팔자. 팔자. 팔고, 신발 가고.
뭘 팔았어요?
BF.
BF를 판다고?
아! 아!
는 어림도 없었고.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
어, 뭐야, 이거?
다 왔다.
나이스! 저 이거 먹고 갈게요.
바로 먹었네 이걸? 미친 건가? 이걸 먹는다고?